그 저희가 두 번 했는데요. 남양, 남양하고 저 동탄 쪽에서 한 번 했는데 그때 인원보다 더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네, 평일날 오후에 이렇게 바쁘실 텐데 이렇게 또 추수의 시절이고 그래서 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인터뷰를 하면은 백 일, 취임 백 일 소감 뭐 이런 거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하고 뭐 했었는데 백 한 이, 삼 일 된 것 같아요. 제가 시장된 지. 그러면서 음, 칠월 달에도 향남도 오고 각, 어, <laughs> 면사무소 인사드렸다시피 스물여덟 개 읍면동에 가서 우리 주민들께 저 취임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각 지역별로 건의사항 한 이백여 건을 받았거든요. 공통적인 거 교통 문제 빼고는 다 틀리더라고요. 제각기. 그만큼 화성의 행정이 다양하고, 어, 지역별 또 권역별 그 특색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주민들께서 우리 시에 대해서, 어, 궁금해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다 궁금해서 오신 거고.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어, 전, 전달할 수 있는 방법, 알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 생각한 것이, 아, 그러면 권역별로 찾아가서 우리 시민들이 궁금해하시는 사업들에서 설명을 좀 드리자 해서 이런 저 설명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게 이제 일 년에 뭐 한 번 이렇게 형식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몇 번, 한 세네 번 정도는 하려고 합니다. 어, 진행 상황에 대해서 또, 또 궁금한, 오늘은 여섯, 일곱 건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그렇지, 그, 또 이거 말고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건 다음번에 와서 설명드리고, 한 세네 달에 한 번 정도는 와서 주민들 뵙고, 어, 시정 현안에 대해서 서로 허심탄회하게, 어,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시장으로서, 어, 주민들과 소통을 하는 그런 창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오늘 제가 <laughs> 좀 아침에 인터뷰를 하면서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신안산선 제가 이천이십사 년 개통이 된다고 했는데 이십칠 년이죠. 그, 저 서해안선이 이십사 년인데 제가 너무 막 기분이 좋아서 막 얘기하다가 <laughs> 이십사 년이라고 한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리고 우리 학일 학구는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오셨는데 뭔 일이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특별히 뭐 <laughs> 학일 학구에서 이렇게 오셨다고 이렇게 하-, 하시는 거죠? 특별히, 특별히 뭐 특별한 사항은 아니고. 아, 단체복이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오셔서 너무 가-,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향남은 우리가 제가 이제 균형발전, 균형발전 하고 있는데 화성을 여섯 개 권역으로 좀 나눠서 권역별로 발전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균형발전의 어, 어, 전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우리 이 서부 지역하고 동탄 지역하고 모든 수준을 맞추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동탄은 동탄에 맞게, 또 향남은 향남에 필요한 시설과 정책이 필요한, 필요하고, 또 남양반도도 마찬가지고요. 봉담도 그렇고, 그래서 한 여섯 개 권역으로 나눠서 어, 그 지역에 필요한 그 발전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균형 발전의 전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향남이 중심에서 이 우리 이 뭐지 여기 화성의 남부, 서남부 지역의 이제 거점 지역으로다가 이미 되, 되고 있잖아요. 택지 개발에서 벌써 팔만 칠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고 이 인구까지 하면은 십여만이 되는데, 그래서 이, 이 지역을 위주로 각 권역별로 의료, 교통, 교육, 문화 등의 그런 사, 사, 우리 시민들이 생활하는 기본적인, 어, 서비스는 충분히 사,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야겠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 남양반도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그렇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구월 달에, 어, 균형발전 추진단을 발족해서 각 권역별로 발전 전략, 발전할 수 있는 세부적인, 어, 구체적인 계획들에 대해서 지금, 음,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남 지역에, 향남하고 여기 뭐, 요 두 분이 오늘 모이신데 이분들이겠죠. 향남 지역에, 어, 거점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도, 어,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오늘은 시간이 안 될 거예요. 평상시에 쭉 면장이 됐든 읍장이 됐든 아니면 직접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은, 어, 적절한 거, 뭐 터무니, 터무니없는 거는 못 하겠지만은 가능한 거, 저희가 할 수 있는 것 범위 내에서는 하여튼 최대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향남이 뭐 아무래도 전철이 그 저, 저 병점 말고는 화성에서 제일 먼저 올, 오는 지역이 이십칠 년도 계획돼 있는 거, 현재 계획되고 있는 거에서는 이 향남인 것 같아요. 신안산선 그 유치하는데 천이백억 들죠. 우리 어디 천이백억 정도 들죠. 화성시에서 천이백 정도를 부담, 천이백억 원을 부담해서 전철을 끌어오는 겁니다. 저는 이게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화성 서남부권에 대한 투자로 생각하고 천이백억을 들였지만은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아마 이게 일조 이상의 가치, 화성의, 어, 그런 가치를 가, 가져다 주, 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교통 문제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시에서 예산 투입하는, 하, 투입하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적기에 추진하는 것이 저희 시정 방식입니다. 하여튼 교통 문제가 이 서남부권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데요. 하여튼 하나하나 뭐 한 번에 다 바꿀 수는 없어요. 예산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행정 역량도 있고 여러 가지 조건의, 조건이 한 번에 할 수는 없습니다. 차근차근 하여튼 바꿔가면서 정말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삶이 조금 바뀌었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주민들의 삶은, 삶은, 여러분들의 삶은 시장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다고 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삶을 나아지도록, 바꿔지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